안녕하세요. 주변에 많이 겪는 불편한 증상 중에 불면증이 있죠. 저희 한의원에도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내원하시는데요. 사실 우리가 말하는 불면증에도 어, 종류가 다양하고 그 원인도 다양합니다. 불면증이 심한 경우에는 신경안정제, 수면제 등을 복용하는 경우도 많이 계신데요. 수면제 내성에 대한 걱정과 수면제로 인한 부작용으로 한의학적인 치료를 원하셔서 본원에 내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앞서 불면증의 종류가 다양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수면장애 종류와 진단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정신과 의학의 진단 기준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때 하나라도 나타나면 수면장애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수면 개시가 어려운 경우, 즉 잠을 들지 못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수면 유지가 어려운 경우입니다. 잠을 들었으나 자꾸 깨거나 깼을 때 다시 잠들기 어려운 경우를 말합니다. 세 번째는 새벽이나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잠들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위와 같은 증상들이 적어도 일주일에 삼 회 이상 발생하고 적어도 삼 개월 이상 지속하게 되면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치료의 핵심은 불면증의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환자의 체질과 증상에 맞춰서 한약을 처방하기 때문에 불면증 치료에 적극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본원의 한약 처방은 심신불교, 심비양허, 심담허겁, 기울화화, 심음허 등의 한의학적인 변증을 통해서 그에 해당하는 적절한 약재를 사용해서 치료합니다. 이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 환자에게 맞춤 처방이 가능하고, 두 번째, 수면제 의존을 줄여갈 수 있다는 점, 세 번째는 한약 처방은 내성이 없어서 꾸준히 복용이 가능하고 치료가 되면 끊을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불면증으로 인한 체력 저하, 건망증, 집중력 저하 등도 함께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 침치료와 약침요법을 병행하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데요. 앞서 한의학연구원에서는 침의 경혈 자극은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를 활성시켜서 소포체 스트레스를 줄어들게 해서 스트레스, 카페인 복용 등에 의한 수면장애를 완화시킨다는 내용으로 국제학술지 생물의학 and 약물요법에 게재되었습니다. 수면장애와 불면증은 우리가 흔히 겪을 수 있는 증상이지만 잘 낫지 않는 고통스러운 질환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처럼 한의학적 치료법과 수면 습관 교정 등으로 좋아질 수 있으니 너무 두려워 마시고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